수출 농산물이 농약 잔류 허용 기준을 위반해서 통관이 거부되면 수출 업체와 농가가 큰 피해를 입을 뿐만 아니라 우리 농산물의 신뢰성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수출 농가가 농산물을 재배할 시에 병해충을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도록 농약 안전사용 기술을 개발해서 현장에 보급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각 국가는 작물별 농약별로 농약의 잔류 허용 기준을 설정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와 다르게 설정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출 대상국 기준에 부합하도록 농약의 안전사용 방법을 설정해서 농약 안전사용 가이드를 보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출 전문 농업인과 농촌진흥 공무원을 대상으로 농약 안전관리 방안에 대한 교육과 현장 컨설팅을 통해서 현장에서 발생하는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하고 있습니다.